야옹. 야옹. 잘 안 보인다. 코를 그냥.
서준이 보러 또 온 거야?
아침에 인사하러 왔나 봐.
<laughs>
안녕, 로키.
이렇게 일어서?
앉는 것만 해. 이렇게 일어서.
따라와봐.
아, 예요?
이쪽으로 와봐.
<laughs> 귀엽네.
이렇게?
로키, come on.
로키, 로키 앉아. 로키 앉아.
어우, 말도 잘 듣네.
아, 예뻐라.
<laughs> 이렇게 생겼네.
그러게 오늘 눈 좀 괜찮네?
어, 그러네. 어제보다 좀 낫다.
어제는 막 눈물 흘리고. 근데 여기 이건 뭘까, 이거?
어디?
이거.
뭐 얘기하는 거야?
이거. 여기 주황색.
아, 모르겠어. 뭐.
고양이 장난감 가져오지.
아이고.
일로 들어가도 돼.
서준아, 우리도 저쪽으로 가자.
어, 알겠어.
응. 삼촌한테 들어가 달라 그래. 가서.
아, 들어주라고?
엄청 큰 다리야.
엄청 긴 다리.
긴 다리.
크고 긴 다리.
2kg가 넘는데.
아빠 여기 앉고 너 여기 앉아.
여기 앉아 너. 여기. 엄마 여기 앉아. 아빠 여기 앉아. 웃겨.
아이, 일단 한 바퀴 둘러야지.
그거 너무 많으니까. 이건 이모.
이 시장을 또 왔구나.
우리 막 건너도 되는 거야? 이렇게.
쌍화차 파는 데가 많구나.
자기야. 봐봐, 미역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 봐.
어디? 응?
불려놓은 거 봐.
어메.
어디?
미역.
미역 물에 담가놨어.
미역 어디?
미역 여기 담가놨잖아. 맛있다, 미역. 물에 담가놨어.
아니 왜?
맛있겠다. 이거 떡 봐, 떡 봐. 와, 이 떡 진짜 담백해. 이따 저 떡 엄마 하나 사가.
돌아온 거 아니야?
천천히 가고 있어.
여기 유명한데요?
닭 있대, 닭.
뭐 샀어, 너?
말.
아.
뛰는 말, 뛰는 말.
음.
근데 원래 저렇게 앞으로 뛰는 거였어?
음.
앞으로 뛰어야지, 그럼 뒤로 뛰냐?
아니, 아니, 아니. 줄이 앞으로 돼 있는 거였어? 난 뒤로 돼 있는 걸 봤었는데.
앞으로 돼 있는 거야. 아, 굉장히. 발만 갖고 놀면야.
아, 떡방앗간이야? 자기야, 대통령 사진들은 어디 있어?
어, 왜? 그거 그 전에 이쪽 어디에 있었던 것 같은데?
옛날에 어디 있었는데?
어.
이제 없어진 거 아니야?
그런가?
이제 드디어 쌍화차 먹으러 가는 거야?
궁전다방 가야지.
서준아. 서준아, 뭐 그린 거야? 용? 청룡해라고 이런 거야.
아빠, 나 보여, 안 보여?
안 보여.
난 보여, 안 보여?
안 보여.
뭐가 보여?
손 보여.
뭐가 보여?
발 보여.